음, 그저께 왔던 스테이크집인데 후스테이크라고 아직도 왔는데요. 토요일 오후 여섯 시가 돼가지고 손님이 만석이고 지금 제 뒤로 웨이팅이 지금 열 명 정도 있습니다. 한 칠, 팔 분 더 있어야, 지금 내가 한 십 분 기다렸거든요. 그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혹시 제가 첫날 와보고 아, 이 집은 장사가 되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주말 되니까 손님이 만 원입니다. 사실은 아까 오기 전에 다른 가게를 하나 찾았어요. 스테이크 먹으러. 거기는 더 많아. 손님 기다리는 사람이 코지 코지 하우스라고 한 삼십 명도 넘어. 이 층인데도 그렇게 사람이 많아. 여긴 그래도 조금 되네요. 왜냐면 뒷골목에 있어서. 어쨌든 목적은 지금 피자를 먹으려고 원래 출발을 한 건데 피자집은 좀 뭐 만 원이고 없이 여기서 뭐 뭐라도 먹자 하고 좀 들어왔습니다. 아, 먹고 살기 힘듭니다. 감사합니다.